미쳤나봐. 진짜 내가 어떻게 벌써 있으면 어떡하냐고. 이렇게 기대되게 하고 하면서. 아, 근데 선물이라며. 내 돈 내산 선물. 뭐야? 특전인가? 너무 뭐가 파이터 뭐가 Escape지? 여기 Escape야. 파이트. 특전인가 보네. 미쳤나봐. 아, 일단 앞에 건 태연이었어. 아, 태연. 아, 혹시 어머! 어머! 미쳤나봐. 너무 예뻐. 근데 이거 특전인가 이거? 미쳤나봐. 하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하자 없는 것 같고. 이건 뭐지? 이런 것도 있었나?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이런 것도 있었어? 어머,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뭐야, 너무 좋잖아. 약간 무서우니까 살살. 여러분. 너무 예뻐. 뭐야? 아, 이거 벌써 보면 안 되는데. 아, 먼저 봐버렸네. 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일단 이건 태연이. 너무 귀엽잖아. 연준이 나왔네. 아, 역시 연준아 고마워. 아, 역시 언니가 포카운이 좋네. 언니가 시키니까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뭐야, 이거 살짝 찌그러졌잖아. 어이없네. 아, 뭐야, 저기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니, 근데 물론 원래부터 잘생긴 건 알았어. 조한이 이거 봤는데 개 귀엽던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조한이 언니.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연주 너무 이쁘고 그냥 다 너무 이쁘고 태연이, 연준이, 수빈이, 휴닝이 너무 이쁜데? 근데 요즘에 왜 자꾸 접어서 주지? 난 지간통이 더 좋은데. 일단 먼저 난 안 봐야지. 누구야? 어, 수빈! 너무 잘생겼는데? 야, 이거 살짝 아, 진짜 어이없네. 잘못 봐준다. 손이 너무 느리네. 뭐지? 집었는데 뜯기네. 화이트 버전. 쫙 다 배웠어. 아, 엽서는 아니네. 엽서 연준 이건 아, 진짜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잘생겼어. 오, 이렇게 되네. 태연이, 휴닝이. 아. 이게 스티커. 이게 뭐야 이거는? 오, 이런 거였어? 아까 안 봤는데. 아, 이거 미니 포스터 같은 건가? 이따 봐야겠다. 다른 것도. 이건 아까랑 똑같은 거. 이거 누구야? 휴닝. 뭐야? 화이트 냄새 뭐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사람 미모가 아니잖아. 이거 뭐지? 이거 A, R 이런 거구나. 태연인가? 태연인 것 같은데. 뭐지? 연준이 휴닝 아니고. 범규인가? 아, 스티커도 여기 있구나. 범규네. 범규 아닌가? 뭔지 모르겠네. 이따 봐야겠다. 이거 무슨 파지? 아, 야, 이거 중복날 수도 있나? 아니, 이거 중복 아닌 거, 아니겠지. 중복 아니다. 근데 여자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 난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뭐 나왔지? 뭐야, 잘생겼네. 일단 하자는 없는 걸로 보이고. 난 하자가 뭐야 이거? 아, 깜짝아 씨. 머리카락이 왜 붙어있어?
하자 없는 거겠지? 역시 하자 없이 잘 왔어. 아니 근데 M2는 언제 오냐고. 아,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아, 근데 이마 너무 세게 때렸어. 아씨, 개 아파. 다 하자 없이 잘 와서 좋다. 하트 태연이 너무 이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와, 이거 대박. 태연 좀 너무 귀여워. 아씨, 개 귀엽다. M2 깡도 빨리 와야 돼. M2 빨리 하고 싶다. 오늘의 수확. 사진 찍어야겠다. 아, 옆도까지 하면 연준이 4개네. 잠깐만. 포카 7개 중에 연준이가 3개야. 거의 반이 연준이야. 오! 포카 3개 태연이, 포카 3개 연준이, 포카 1개 수빈이야. 오, 너무 예쁘잖아. 미쳤나봐. 그럼 빨리 사진 찍어야 해. 미쳤다. 언니 근데 무슨 배지도 주더라? 근데 태연이랑 수빈이 배지 나왔어. AR 역사 귀여워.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이름은 몰라. 수빈, 태연이, 태연이. 영상 찍어야지. 아, 대만족, 대만족. 이제 M2에만 오면 돼. 근데 그러면은 M2에도 포카가 7개 나오는 거네? 와, 미쳤다 진짜. 아, 빨리 M2에도 와. 앨범깡.